지금은 낙지 잡는 배가 기계를 놓고 현대식으로 바뀌었지만 나는 옛 추억이 있는 이런 배를 타고 낙지를 처음 잡았다는 것을 알리며.
근데 케이비에스 기자가 그때 당시만 해도 좀 신기했던가 여기 이제 저 취재를 왔어요. 근데 여기는 기계가 겁나게 섬이라 늦게 들어와가지고 그 나락을 사람들이 낫으로 베어가지고 일주일 정도 몰려가지고 했어요.
어, 어, 어.
근데 나락을 홀트로 가면 몰려가고 갖고 들어가요.
오.
그러니까 개치.
아, 잘 가세요.
예, 아주 잘 먹어가요.
예. 예. 사장님.
예.
어, 너무 이야기 잘 들었어요.
예.
쓰잘데없는 소리 많이 했다고
아니,
아,
추천 좀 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
대, 대기점도의 역사를 들어서.
안 돼요.
<laughs> 예, 안녕히 계세요.
예, 잘 가세요.
건강하세요. 예.
예.
순례길 일 번 제일 첫 번째 건강의 집입니다. 여기 산토리니네.
산토리니?
대기점도 선착장에 있어. 삼지창 들고 있는 이거는 바다의 신 넵튠인데. 어,
나 와, 와보고 싶었는데, 어, 아주 테마가 좋네.
어, 어,
굿이야.
어. 십이사도 순례길만 라이딩하고 싶으신 분은 대기점도 선착장에 내리시면 바로 앞에 자전거 대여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전거를 렌트해서 십이사도 천, 어, 순례길을 한 바퀴 라이딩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십이사도길 중에 두 번째 생각의 집입니다. 생각의 집은 민박집 주인 아저씨한테 이 두 번째 생각의 집에 대해서는 많은 이야기를 들었어요. 여기에 이렇게 고양이가 있는 이유라든지 저 꼭대기에 작은 양파 모양, 아래에는 큰 양파 모양이 생겨난 사연도 자세히 들을 수 있었답니다.
얘랑 꼭 찍어야겠네.
<laughs> 자, 여기 왜 이렇게 고양이가 많아?
이 동네의 명물 일 번이 고양이래. 고양이가 엄청 많았대.
어.
왜 고양이가 많았는 줄 알아?
왜?
여기는 나락을 다 기계가 없이 손으로 뱄대.
어,
그러자 쥐가, 쥐가 너무 많이 들끓고 이 나락을 다 먹어서 고양이를 기르기 시작했는데 추, 추수절 되면 밭이나 논에다가 고양이를 열 마리, 이십 마리 동네 거들을 한꺼번에 다 모아서 이 집 한 번 갖다 주고 저 집 한 번 갖다 주고 그랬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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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얼마나 고양이 그게 쥐가 많았으면.
어,
그래서, 그래서 퍼지기 시작한 게 이 동네 고양이가 그렇게 많대.
어. 아하, 그랬구나. 그런 사연이 있었네.
어.
그리고 이 두 번째 생각의 집에서는 저 건너편 병풍도의 맨드라미 꽃밭이 보입니다. 창의력.
어, 어, 진짜 이 창의력. 우리는 이런 머리가 안 되잖아요.
아, 이렇게 봐, 보고 즐겨줄 사람도 필요해. 여기에서는 병풍도가 보여요. 어, <laughs> 이렇게 보는 것도 운치가 있네. 순례자의길 삼 번 그리움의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고양이 많이 필요하겠다. <laughs> 여긴 전기도 어렵겠는데 설마. 어, 갯벌과 맨드라미, 그리고 여기 또 한 명의 자전거 순례자. <laughs> 첫 번째 작품 한, 하나만 하질 않았나.
이거를 공모를 했나, 여보?
그리움의 집 야고분의 여기 그리움의 집입니다.
이야. 이게 동영상이면 어떻게 되지?
와, 그런데 이리 와봐, 놀라워. 이거는 순례자의 길에서 이런 모습을 보다니, 이거 범종에 새겨진 그 문양 같지 않아?
어, 그러네.
어떤 예술적, 철학적 의미가 담겨 있을까?
있, 있겠는데.
종교에 상관없이 비는 것 같은 마음 아닐까?
응, 여보, 앉아서 기도. 소원을 빌어.
아, 이런 환상적인 조합이, 이게 십 년 전만 해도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거 아닐까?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 아주 어머님들이 섬을 예쁘게 만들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아요. 멀리서 온, 멀리서 온 보람이 있어. 저렇게 어르신들께서 순례자길을 깨끗이 청소해 놓으니까 저희들이 기분 좋게 여행할 수 있어요. 순례길 삼 번에서 사 번 가는 중에 갤러리가 하나 있습니다. 갤러리에는 카페를 겸하고 있고요. 중섭 공방도 겸하고 있고요. 이중섭 화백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갖고 계신 분인 것 같아요.
순례자길 네 번째 생명 평화의 집입니다. 갑니다. 와. 십이사도길 네 번째 생명 평화의 집입니다. 이 마을에는 왜 염소가 있을까? 순례자의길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도로 노면의 표지판입니다. 소기점도 노두길 들어가기 전에 다섯 번째 행복의 집이 있어요. 아, 이거 꼭 저 동화에 나오는 그 집 같지 않아?
고개 좀 돌려주세요.
헨젤과 그레텔, 필립의 행복의 집입니다. 내부의 모습도 봐야지.
얘는 비싸서 아주 딱 잘. 여보, 요렇게 하고 내가 기도할게. 찍어, 찍어주세요. 요거, 요거. 요거 보여?
신안섬에도 고사리가 참 많네. 감사의 집, 인연의 집. 감사의 집은 들어갈 수가 없나 봐. 저 안에 있는 거 아니야? 갈 수가 없겠어요. 숲속으로 들어가네. 육백 미터 정도를 들어가야 됩니다. 인연의 집 가는 길은 어, 길이 만만치 않은데요. 자전거 타고 들어가기에는. 칠 번 인연의 집은 산길을 따라서 좀 걸으셔야 돼요. 인연의 집, 우리가 무슨 인연으로 이 산길을 고생스럽게 올라가지?
어? 어. 아, 이걸 참 포기하고 내려가긴 그렇고.
아, 포기할 수 없지.
어. 아니, 조금만 가다 보면 보일 줄 알아서 다들 바닷가에 있어서.
아니, 그 입구에 육백 미터라고 돼 있어.
아.
산길 육백 미터면,
근데, 어, 여기 것도 경사잖아요.
어, 산길 육백 미터면 가까운 거리가 아니야.
급경사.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순례자의 길 칠 코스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다시 또 내려가? 왜 올라온 거임? 우리는 포기를 몰라. Don't give up. Keep going.
어, 걷는 사람한테는 의미가 있겠지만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는 그냥 도로를 달리면 되겠습니다. 결국 산을 올라갔다 내려와서 다시 도로로 내려갑니다. 산을 내려와서 칠 번 인연의 집이 있습니다. 칠 번 인연의 집입니다.
여기서 보는 신안 바다 섬 아름답긴 한데 육 번에서 칠 번 가는 길은 도보여행자, 순례자들을 중심으로 했기 때문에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육 번에서 우회를 해서 오던 길로 그대로 달려서 칠 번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게 시간에 오빠가 이럴 줄 알고 갔는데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엄청 고생하는 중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산을 넘어서
예.
아, 안 만났으면 우리 산 넘을 뻔했다.
반대편으로 가야 돼요.
예.
나는 반대편에서. <laughs>
<laughs> 오늘 복 받으셨어요. <laughs> 걸어 다니는 순례자를 위한 길은 맞는데 자전거 타는 사람들한테는 아니에요. 그래 지금 보아하니 걸어 다니시는 분들은 아닌 것 같고 혹시나 해서 여쭤본 겁니다. 여덟 번째 마테오의 집입니다. 기쁨의 집. 예전에는 십이 사도의 이름을 붙였었는데 요즘에는 다 다른 이름으로 지었네. 기쁨의 집. 아, 와우. 아홉 번째 소원의 집입니다.
바닥도 좋은데?
열 번째 칭찬의 집입니다. 아, 들어갈 수가 없나? 아, 바다를 향해 나가는 문입니다.
집 중에서 오픈한 집이다. 오픈. 바다를 딱 보고 오픈.
십이 사도 순례자길을 가는데 이제 마지막 열두 번째 집으로 가는 길은 이렇게 대밭입니다. 아주 운치 있는데, 그런데 지금 열두 번째 집은 백사장을 건너야 되는데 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아쉽게 건너갈 수는 없습니다. 좀 더 일찍 왔어야 돼.
아, 저 아쉽게도 지금은 물이 들어와서 건너갈 수가 없어요. 이번 여행에서 마지막 열두 번째 집은 아쉽게 바라보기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썰물 때에는 백사장을 따라서 걸어 건너갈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쉽게 밀물이어서 열두 번째 집은 여기에서 건너다 보는 것으로 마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순례자의길 십이 사도의 길을 첫 번째 집에서 열두 번째 집까지 마쳤습니다. 숙소에서 나오는데 또 가면서 먹으라고 고구마 쪄주시고.